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는코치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요, 그 낭가체라는 곳이고요. 지명명은 그렇습니다. 낭가체라는 곳이고, 여기 오면은 엄청나게 그 높은 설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산이 지금 제 눈앞에 장관이 펼쳐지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해발 고도 5200m가 되겠습니다. 5200m. 제가 이번 티베트 여행 중에 가장 높은 고도가 되겠습니다. 5200m 낭가체라는 곳에 왔고요. 여러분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만년설입니다. 와, 정면에 보이시나요? 네, 저 만년설, 제 눈앞에 펼쳐져 있는 만년설이 이렇게 있고요. 이곳은 지금 티베트인들, 그리고 중국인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각지 모든 분들에게 아주 유명한 그런 성지순례지이자 관광 장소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은 <laughs> 네, 그래도 장사를 여기서 뭐 기념품 같은 거 파시기 위해서 이렇게 계신 분들이고요. 여기 좀 높은 곳에 이렇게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 지금 이미 5200m 고지이기 때문에 조금 움직여도 숨이 좀 차요. 그런데 뭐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 보이시죠? 저게 아마 제가 대장님, 저게 카일라스 아니에요? 저 뒤에 카일라스. 어? 며칠 가야 돼요? 저게 저렇게 중국 글씨로 써있기도 하고요. 여기는 뭘까요? 이곳에 사는 분들의 숙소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저기 저 먼 곳에 설산 봉우리가 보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또 건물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거 가까이 좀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불교 경전이죠. 네, 불교 경전이 이렇게 많이 적혀 있고요. 많이 많이.
많이
예, 여기 지금 티베트 현지인이 탕가?
탕가. 탕가.
탕가. Who are you?
아유.
<laughs> 예, 탕가라고 여기 지금 티베트 현지인이 발마.
아유. 발마. 발마.
발마. 예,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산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여기 낭가체에 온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이 설산을 보러 온 것이 되겠습니다. 예, 멋지죠?
장엄합니다. 저기 끝에 그 뭐죠? 그 탑 모양이 있죠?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한번 가는 걸로 해서 다시 한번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로 마무리하고 네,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는 코치였습니다. V 하세요, V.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